오늘은 5월 30일 공간엔 오디세이 대상 모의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처음 제안받았을 때 어땠는지.
처음에는 약간 뭐야 좀 지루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었는데
재밌겠다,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큰 일을 한다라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간민들레 길잡이고요. 시민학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길도영이라고 합니다. 시민학은 좋은 시민이 무엇인지 고민할 수 있는 거리와 생각의 자극들을 주는 수업이고요. 살아가면서 인간이 무수하게 내 개인의 욕구와 우리 집단을 위한 안의 욕구가 충돌하잖아요. 거기 안에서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까 함께 고민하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993년에는
선거의 4원칙이 있는데요. 보통선거랑 직접선거, 비밀선거, 활동, 평등선거 등이 있는데요.
저는 청소년에게 귀 기울이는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과 소통하는 대통령은 단지 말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 고민하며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리더는 좋은 대통령을 넘어서 건강한 민주주의와 밝은 미래를 여는 출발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대통령은 그 상황에 맞는 판단을 내리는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나 정책을 만들어 놓으면 수정할 때까지 조금 오래 걸리는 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상황에 맞춰가지고 유동적으로 법안을 개정하거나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평등하게 청소년을 바라봐주고 도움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 대통령이 우리 사회에도 필요할 것 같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실천하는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도움을 제대로 줄 수 있는 대통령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5월 30일 모의선거가 있을 예정입니다. 모의선거까지 2주가 남았습니다. 후보들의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시고 투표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대통령을 직접 뽑을 수는 없지만 이번 모의선거가 여러분들이 투표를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더 좋은 판단을 할 수 있는 경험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의선거 프로젝트를 어떻게 기획하셨는지, 기획한 이유를 좀.
탄핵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탄핵 시국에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할 게 뭘까? 이런 생각들을 좀 했어요. 지금 이 시대에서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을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을 하고 싶었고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되었는데 그거를 청소년들이랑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세팅인 거거든? 자, 그다음 볼게요.
투표하러 오셨어요?
6.5.
와, 이렇게 하면 둘 중 하나 뽑으라는 거야.
더 크면 좋겠긴 한데 가득 채워서 쓰면 좋겠긴 하거든. 네, 일단 아무데나 앉읍시다. 하는 거 멈추고 잠깐만. 4, 5, 아, 그러면 못 걷잖아. 이렇게 하고.
집에서 몇 시에 출발한 거야?
8시, 7시에 일어나가지고 테이프 자르고 있었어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선거 준비 중?
네.
몇 시에 일어났어?
저 오늘 6시 반이요.
오늘요? 6시 50분쯤에 일어나서 딱 준비하고 나왔죠.
안 피곤해?
오늘 아주 피곤합니다, 제가.
푸른 하늘은 아이씨 뭐래 안.
오늘 잘 될 것 같나?
오늘요? 제가 봤을 때 무효표 한 7표 나올 것 같습니다. 안 투표한 애들 무조건 있어요.
그럼.
그게 저일 수도 있습니다. 아, 시연이한테 물어보래.
알잖아, 괜찮아.
아침에 오픈해 볼 수 있게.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화살표 만들고 있습니다. 기표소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게 이제. 선거관리위원장 조민입니다. 오늘은 5월 30일 공감과 오디세이 학생들의 모의선거 투표를 시행하는 날입니다. 대통령 선거는 만 18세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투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투표를 하면 어떠한 결과가 나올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공간엔 오디세이 대상 모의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투표할 때 이제 방법과 유의사항을 알려드릴 건데요. 본인 확인과 투표용지를 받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화살표를 쭉 따라가시면 투표소에 들어가는데 투표를 하시고 이 화살표가 바닥에 다 있어가지고 이 방향대로 따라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있는데요. 투표하는 칸이 있는데 이 안에다 정확히 투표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벗어나면은 무효표가 돼가지고, 그리고 접을 때에는 세로로 이렇게 한 번만 접어주시고요. 가로로 이렇게 해서 접게 되면은 다른 곳에 투표가 번져가지고 무효표가 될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점이 이제 무효표가 나오지 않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각자 번지거나 이상한 데 안 찍게 잘 해주십시오.
이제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투표를 왜 하였는지 시간이 지나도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분들 일어나서 인사 한 번씩.
8시 반에 등교해서 1시간 동안 준비해 주셨거든요. 인사하고 박수 한번 쳐주실까요?
점점 뭐야?
공정 있어요?
지금 두근두근 시간이거든요. 한 명씩 한 명씩 투표를
이재명, 권영국, 이재명.
잠시 후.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프로젝트가 다 끝났는데 소감이 혹시 어떠신지?
신기하기도 하고 살짝 아쉬운 것도 있고 근데 깔끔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청소년이잖아요. 선거를 일단 경험해보니까 되게 새로웠던 것 같고 나중에 이걸 또 하게 되면 한 번 더 참여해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재밌었어요. 재밌어서 약간 한 번 더 하고 싶은 그런 느낌.
모의 투표를 한다 했을 때는 학교에서 하는 거니까 장난스럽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진행이 원활하게 될까 하는 걱정도 있었는데 각자 다 자신만의 생각을 갖고 투표한 것 같아가지고 의외로 약간 재밌었고 더 생각할 게 많았던 시간이었어요.
같이 열심히 했던 것 같고 뜻깊었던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자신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선거에 대한 시선이 좀 달라졌던 것도 같고 느껴보니까 어떤 느낌인지도 대략, 진짜 대략적 조금 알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대부분 다들 이제 좀 성인이 되고 난 후에 이제 하는데 청소년이라고 못할 게 뭐가 있지? 라는 좀 그런 생각도 들면서 우리 청소년들도 이렇게 좀 생각도 깊이 많이 하고 대통령에 좀 관심이 이제 어느 정도 있는데 청소년들도 투표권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대통령의 행동에 바뀔 수도 있으니까 우리의 행동도 조심해야 되고 우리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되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
어떤 후보에 투표를 해야 되고 어떤 기준을 가져야 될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런 걸 더 이제 약간 고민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정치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대통령이 누구고 어떤 전략을 내세웠는지 어떤 공약을 걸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 참정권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할 수 있게 됐고 투표권이 없는 청소년을 대신에 어른들이 청소년의 의견을 대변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했고 정말 나라를 생각하는 대통령이라면 나라의 미래인 청소년을 위한 의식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이런 거 하는 거 보시면서 좀 어떤 점을 느끼셨는지.
이 한 주 한 주 한 주 지나갈 때마다 생각이 점프되는 게 되게 놀라웠어요. 사실 제가 뭘 가르쳤다라기보다 한번 해보자 했더니 투표함 만드는 애들은 <laughs> 박스를 흰색으로 꾸민다고 막 6시, 7시에 집에 가고 맨날 늦게 오던 애들이 모의선거 날 8시 반까지 모두가 등교를 하고 그게 되게 저한테는 인상적이었고 제가 조금 더 뭔가 수업을 잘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게 한 학생들이었고 그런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음.